사도행전 14장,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2절 말씀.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2절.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아멘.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아서 구브로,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렇게까지 이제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것이 1차 세계 전도 여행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1차 세계 전도 여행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 목요일, 금요일 날 말씀을 상기시켜 드린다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바울이. 그러자 제우스와 허메가 이 땅에 강림했다, 신이 내려왔다 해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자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고 그리고 만류하면서 나도 우리들도 너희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오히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전도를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한 기적들이 일어나서 소문이 소문에 소문을 낳게 된 겁니다. 이런 소문이 나자 유대인들의 귀에까지도 들렸습니다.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 또 구브로에 있는 유대인, 이고니온에 있는 유대인들의 귀에 들렸어요. 이들의 특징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복음, 예수 믿는 사람들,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굉장히 미워하고 시기 질투했던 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대거 어디로 들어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사역하고 있는 루스드라로 대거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주변 사람들, 헬라인들, 유대인들을 충동질시킵니다. 이간질시키고 충동질시켜서 그 충동의 내용이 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군중들이 처음에는 신이 내려왔다 하면서 열광하면서 제사를 지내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의 충동을 받고는 돌을 들어서 떼거지로 몰려와서 복음을 증거하는 바나바와 바울을 돌로 쳐버려요. 밖에서 루스드라 시 안에서 막 돌로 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이 기절을 하거나 죽게 되겠죠. 거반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살펴보니까 이 죽었거든요. 그 시체를 끌어다가 시 밖에 시체를 버려두는 시 외곽에 버려둬 버려요. 그리고 루스드라에 있었던 사도 바울이 오래 있어 그랬습니다. 루스드라에 그냥 며칠 머무는 게 아니고 오래 있어. 14장 읽어보면은 루스드라에 오래 있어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그 사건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돼요. 헬라인들이. 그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 바울의 제자가 생긴 거죠. 숙식을 같이 하고 동고동락하면서 그 제자들이 끝까지 따라갑니다. 죽는 현장까지, 끌려가는 현장까지, 돌에 맞아서 이제는 시체를 버리는 곳까지 가서 제자들이 둘러서 뺑 둘러섰어요. 뺑 둘러 매장하려고 한 거죠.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일어나서 그랬죠. 죽은 줄 알고 무리들은 버려버렸는데, 무리들은, 돌로 쳤던 무리들은 거기까지 제자들이 찾아가서 둘러 있었는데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일어나요. 탈탈 털고 일어나요. 그리고는 다시 루스드라도 들어갑니다. 루스드라에 들어가서 바나바와 함께 지내다가 잠깐 있다가 다시 더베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어요. 여러분, 여기서 일어났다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냐 하면 예수님을 부활시켰을 때 부활했다라는 단어 똑같아요.
부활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죽었다, 돌에 맞아서 거즘 사람이 죽을 정도면 어느 정도도 두드려 패버렸을까요? 돌을 던져버렸는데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지 않았겠어요? 머리도 터지고 돌에 맞아서 눈도 다칠 수도 있고 몸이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는 그 충격에 기절을 했던, 의식을 잃었던 그러한 비참한 지경에 있었을 텐데 제자들이 둘러보는 것 앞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서 일어날 때 일어난다는 뜻은 단번에 일어났다는 뜻이에요. 아무 일이 없듯이. 그 후유증이 전혀 후유증이라고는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일어났습니다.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받아야 된다. 이걸 가지고 우리 이틀 동안 말씀을 나눌 텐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하나님의 사람들, 이 땅에 우리가 목숨이 붙어 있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하시고 남겨두셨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22절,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마음을 굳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적의 현장에 제자들이 있었어요. 분명히 돌에 맞아서 정신을 잃어버려서 그는 만신창이가 되어서 무리들이 판단하기를 죽었어, 개처럼 끌고 갑니다. 시체를 버렸습니다. 시외곽으로. 그 현장에 바울이 전도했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벌떡 일어난 거예요. 무리가 떠나고 나자 벌떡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린 이 사건을 통해서 뭘 배울 수 있느냐? 사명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살리신다는 거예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24장에 보면 나는 사명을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생명을 조금도 조금도 아끼지 않는다. 내 생명보다도 사명이 더 귀하다. 왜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겠어요? 사도 바울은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의 채찍, 이 채찍이 39대 맞는 채찍을 5번이나 맞았어요.
배가 파선해서 세 번이나 파선해가지고 생사를 알 수 없는 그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강도의 위험을 당했고, 배고픔과 추위와 매맞음과 돌로 쳐서 맞음과 이런 어려움들을 다 아시아에서 받은 고난이라고 하니까 1차, 2차 세계 선교 여행을 통해서 받았던 그 핍박과 그 어려움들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린도 후서 1장에서는 뭐라고 고백하느냐? 내가 살 소망이 끊어져 버렸다. 그도 그럴 것이 39대 맞는 그 채찍을 맞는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5번이나. 그런 채찍을 맞고 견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살 소망까지 끊어져 버렸어요. 이제는 죽었구나. 근데 죽지를 않아요. 죽을 수 있는 환경, 죽을 수 있는 그 단계까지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용하셨어요. 그에게 선교할 때 하나님은 꽃길 가게 하셔서 능력만 주셔서 꽃길 가게 하셔서 사람을 막 굴복시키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것이 아니고, 그러한 능력을 주시면서도 뭣도 허용하시느냐? 고난도 허용을 하세요. 배고픔의 고난, 모욕의 고난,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결사대들이 추격해 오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강도의 위험도 있고 추위의 위험도 있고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을 만나기도 하고, 그 어려움, 그 힘든 일들을 통과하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뭐냐? 살아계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이 고린도후서 1장의 고백입니다. 나의 소망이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두기 위해서 고난을 허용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목사가 되든 성도님들이 됐든 정권이 바뀌거나 공산주의가 일어나거나 파시즘이 일어나거나 여러 정치 제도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사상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일어나면요, 핍박의 대상의 제1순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때는 목숨 걸고 믿는 겁니다. 지금도 북한에서는 목숨 걸고 중국에서도 목숨 걸고 추방을 각오하고 감옥을 갈 것을 각오하고 예수 믿어요. 1억 명이 넘습니다. 지하에 숨어 있습니다.
정부가 허락한 교회에서는 CCTV를 달아놔서 반드시 공산주의 강령 10가지를 십계명처럼 먼저 읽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 중에 그게 있어요. 강령 10가지. 철저하게 통제받습니다. 고난당합니다. 중동 지역에서 예수 믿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돼요. 정부가 핍박 안 해도 가족들이 죽여버려요. 가족들이. 가족의 명예를 실추했다 해서 추방하는 것은 고마운 일이요. 쥐도 새도 모르게 명예살인이나 해서 주변 사람들이 법에서도 저촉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다는 것은 지금도 목숨 걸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은혜를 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복음을 마음껏 증거하고 예수 안에 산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은혜의 시대가 열린 거예요. 은혜의 시대가. 핍박 시대를 거쳐서 대한민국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 시기가. 근데 주님은 또 놀랄 만한 예언을 하셨어요. 주님 재림 전야에 창세 이래로 이런 환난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환난. 천국에 들어가려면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이다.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믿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겸하여 받고 세상에서 환난이 많으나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이 고난이 물리적인 고난이면 여러분 죽음 각오하고 믿을 수 있냐 이거예요. 왜 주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감람산에서 뭐 하려고 미래를 보여주시면서 마지막 때 일을 말씀하셨겠어요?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할 때, 주님이 임재하려고 할 때 창세 이래로 이런 고난이 없으니까 깨어있어 믿음 생활 하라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믿음의 길을 우리는 열심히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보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면 이상해요. 이 한반도, 지금 우리나라는 반도 국가예요. 반도. 외세의 힘에 의해서 평화와 안정이 좌우가 되는 나라지, 우리나라 스스로 강대해가지고 평화를 지켰을 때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나라예요.
조금 돈이 있고 뭔가 되어가는 것 같고 그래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다, 이런 국방력에 의해서 우리는 자주국방을 해야 한다 외쳐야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역사를 주관하시고 전쟁을 주관하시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깨닫고 은혜 받고자 하는 것이 그겁니다. 믿어가는데, 복음을 증거하는데, 교회를 세우는데 왜 핍박이 없어요? 마귀가 역사를 하고 믿지 않은 사람들은 복음을 오해하니까 당연히 싫어할 수밖에 없고, 예수가 미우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싫어하고 핍박하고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들이 가져야 될 자세는 뭐냐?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반드시 주님이 살리신다. 사명이 끝나는 날 내가 죽는 날이다. 50일 수도 있고 60일 수도 있고 80일 수도 있고 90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살아있는 날 동안 뭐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명으로 살아야죠. 사명으로. 남겨두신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사명. 그냥 정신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수 믿는 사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는 것이야. 평안하게 돈 벌어놓고 평안하게 먹고 사는 것이요. 여러분, 이렇게 목사가 가르친다면 주님이 보실 때 잘했다 칭찬하시겠습니까? 돈을 쌓아놓고도 죽는 사람 많아요. 젊어서 죽는 사람도 많고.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고 저번 주 말씀드렸죠. 어떤 부분에서는 여러분, 몸이 건강하다면 정말 두 손 들고 감사하셔야 돼요. 몸이 건강하다면. 사도 바울 같은 이는 만신창이에요. 만신창. 두드러 맞아서 그 채찍을 맞아서 온 몸이 어떻겠어요? 온 몸이. 후유증이 없었겠습니까? 그 노인이. 여러분, 성경이 그거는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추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조금만 사람이 무릎만 삐끗하고 나이가 들으면 벌써 오만 데가 아파. 그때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겠습니까? 무슨 영양제가 얼마나 있었고 병원이 얼마나 있었겠어요? 제가 판단하기로 후유증에 시달렸을 겁니다. 육체의 가시도 몸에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걷어가지 않고 그걸 허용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땐 그것을 불행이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왜 불행이 아니고 축복이고 왜 그것이 영광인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예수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위해서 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연세 드셨죠? 지금 70이 되고 80이 되어 갑니다. 누구를 위해서 사실랍니까? 누구를 위해? 생존하고 있다는 것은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주께서 지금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 사명을 붙들고 살아야 돼요. 무슨 사명 붙든다 해서 거창하게 교회 전재산 바치고, 아이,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럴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러한 믿음 없어요. 옛날하고 달라요. 무슨 주를 위해서 뭘 어떻게 해놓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요즘 그런 사람 얼마나 있는가 보세요. 그러나 은혜 받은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하기도 해요. 저는 이번에 또 어떤 분이 찾아와서 이런 작정을 했습니다. 21일 동안 은혜를 받은 거예요. 적지 않은 돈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목사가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똑같은 부부가 감동을 받고, 이게 사명 아니면 사명. 주님이 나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사명. 오늘 사명 있는 사람은 죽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과 죽음에 벌벌거릴 필요가 없어요. 죽음은 주님 나라 들어가는 거예요. 영생과 천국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사명이든 사명을 반드시 발견하셔야 돼요. 사명을. 저도 지금 55세, 이제 내년이면 56세인데 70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만약에 생명을 허락하신다면 내가 어떤 이 땅에 남아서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 교회를 떠나게 되니까요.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을 놓고 고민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어떤 사명을 감당해서 내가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쓰임받고 주님 앞에 서야 하는가. 여러분의 인생을 몸된 교회와 함께 여러분 사명으로 살다가 사명 다하여 주님 앞에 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에 환난이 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질병도 찾아옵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뭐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죽을 것 두려워하지 말라. 불행을 불행이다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분명히 힘든 일이고 지루한 싸움이고 어려운 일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에게 사명 주시는 한 나는 결코 죽을 수도 없고 결코 나는 넘어질 수 없다. 주님의 사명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 기도라고 한다면 정말 기도하는데 여러분의 인생을 설명을 드리고 전도하는 것이면 부지런히 전도해야 돼요. 부지런히. 부지런히 전도. 구제하는 일이면 부지런히 내 것 가지고 구제하고 주변 사람 돌아보면서 저 루디아와 같이, 또 애니아와 같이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통해서 자꾸 전도하고 선한 일을 하는 거. 제가 생각해 볼 때 제일 좋은 게 전도하고 구제더라고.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전도하고 구제하는 거. 어려운 이웃들에게 봉사하는 거. 은퇴 이후에 무슨 직분이 있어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어요? 뭘 하겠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일밖에 없어요. 봉사하는 거. 장애인들 가서 봉사해주고 구제하고 전도하고. 제가 책 쓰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책이라도 열심히 쓰고 좀 막 이런 것이 있고 한다면 어떤 미디어를 통해서 사역을 감당할 텐데 그건 앞으로 두고 볼 일이고 지금 준비할 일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세워버려요. 벌떡 일어납니다. 단번에 일어납니다. 무슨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니? 주께서 그 몸을 회복하시고 영혼을 붙드사 다시 더베로 내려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더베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와요. 예수 앞으로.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주의 손에 붙들린 사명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 하나님 사명 있는 자 죽을 수 없습니다. 주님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 날 반드시 살아서 주의 뜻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사명이 다하자 그는 몸은 건강했지만 목이 잘려서 순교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졌던 사도 바울의 인생을 봅니다. 하나님, 생사화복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오니 주의 뜻대로 살다가 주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